요즘 제주도 한라산은 활짝 핀 철쭉과 진달래꽃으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라산을 찾는 관광객들과 등반객들이 최근에 부쩍 늘면서 주변 경관이 크게 훼손되고 있습니다.
국립공원 한라산은 철쭉과 진달래꽃이 한데 어우러지면서 화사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해발 1600m의 한라산 윗세오름 일대에는 활짝 핀 진달래와 철쭉꽃이 온산을 붉게 물들이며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곳 한라산 정상 부근은 늦은 봄인데도 낮 기온이 영상 7, 8도의 쌀쌀한 날씨를 보여 육지보다 보름에서 한 달 정도 늦게 철쭉과 진달래꽃이 피고 있습니다. 한라산을 찾은 등산객들은 아름다운 철쭉꽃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철쭉꽃 사이로 본 구름낀 백록담은 한 폭의 동양화를 연상케 합니다. 특히 백록담은 지난번 내린 폭우로 오랜만에 수심이 최고 3m가 될 정도로 많은 물이 고여 주변의 기암괴석과 어우러져 자연의 신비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같이 한라산이 아름다운 자태를 보이자 요즘 하루 평균 3천여 명의 국내 관광객과 등산객들이 찾아들고 있습니다.
산 위에 이런 곳이 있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 너무 이렇게 아름다운 것 같아요. 철쭉도 이렇게 많이 핀 것도 처음 보고요.
그러나 이렇듯 아름다운 한라산도 일부 관광객들이 마구 버린 음식 찌꺼기와 쓰레기들로 크게 훼손되고 있습니다. 철쭉꽃 사이사이엔 먹다 버린 음료수병과 빈 도시락, 휴지 등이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등반로 주변의 나무들도 등반객들의 마구 꺾여 밑둥만 흉측하게 남아있고 일부 등반객들은 활짝 핀 진달래꽃을 꺾기도 하는 등 주변 경관을 크게 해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운집하다 보니까 시름이나무나 한라산 잔디가 죽어가지고 요즘은 많이 황폐돼가지고 흙땅이 됐습니다.
한라산의 철쭉은 다음 달 초순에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